야, 잠시만, 이거 뭐야 이게? 진짜 영화 같아. 어, 여기도 세 팀. 와우. 일, 이, 삼, 사. 여기 옆에 십이라는 숫자가 뭐지?
십이 분 뭐 남았다는 뜻인가?
여기 앉을래? 되게 커. 십이가 뭘까?
아, 저는 정말 마스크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, 이 친구. 윤계상 선배님도 살짝, 살짝 보이는 것 같아요.
오. 야, 꿈을 위해서 고일 때 학업을 중단했어.
엄청난 결단력인데요, 이거.
검정고시 패스를 했네.
<laughs>
어, 혼자네?
이 친구 혼자.
어, 이 친구는 케이라는 친구인데 일본 친구예요.
네.
제가 저런 얼굴 스타일을 되게 좋아해요. 아, 그래요? 약간 만화에서 튀어나온 듯한. 어, 지금 약간 그렇지.
순하고 순수하고.
어.
근데 정말 이 친구가 그 춤출 때 되게 멋있는 부분이 있어요.
아, 나 이 친구 되게 관심이 많이 간다.
우와. 우와. 와, 저거 대박이야. 와, 완전 모델이신데?
와, 잘생기셨어.
오. 오.